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guardian tales 퇴마사 미아 등장. 지금 오랜만에 역해 나왔죠. 뭐 오그마는 이제 뽑아야 했었고, 알레프는 다들 아마 걸으셨을 거예요. 저도 걸렀었는데 이번 미아는 성능도 좋고 외모도 출중하니까 한번 뽑아보도록 합시다. 많이는 안 깔게요. 오십 연차 안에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첫 번째. 자, 첫 번째 확정 상자는 아니고요. 미아. 아! 아, 뭐야, 마야라고? 어? 미아 아니야? 미아라고 써있는데? 아, 내가 방금 마야라고 썼다고? 아, 그 떼면은 바로 가차가 돼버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자, 미. 그러면은 어, 됐다. 됐죠? 미아. 이 미하 같은데? 자, 히어로 크리스탈 사십오 개. 자, 세 번째. 자, 미. 마우스 위쪽에 갖다 두고 이렇게 오면 되네. 그쵸? 아! What? What the? 자, 네 번째. 아니, 이름 어떻게 똑바로 써, 이거. 잠깐만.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? 이거 자꾸 이름을 써서 그래. 가차 치트키 쓸게요. 가차 치트키. 라프 싫어. 아이! 아, 라프 싫어가 진짜 치트키인가? 자, 오십 연차니까 한 번에 올라갈게요, 바로. 아! 아, 이번에도 그냥 가지 않는 건가? 자, 육십 연차. 아, 이번에도 욕심? 라프 싫어. 에이, 근데 한 번 떴는데 또 뜨겠어, 이걸로? 또 뜨면 말이 안 되지. 그쵸? 자, 일곱 번째. 라프 좋아.
야, 무료 보석 다 써가는데? 자, 여덟 번째. 아, 근데 확정상자 한 번 안 떠주네요. 삼성. 지금 한 이만 개 좀 넘게 쓴 거죠. 자, 아홉 번째. 이제 유료 보석이니까 좀 다르겠죠? 아홉 번째. 짠! 자, 백 연차. 잼 이만 칠천 개째. 이제 오십 연차마다 한 장씩 뜨는 것 같아요. 그쵸? 어? 라프짱. 어허허허. 아, 이렇게 또 망한다고? 자, 이만 구천칠백 개, 약 삼만 개. 여러분들, 라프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자, 백십 연차에 흰색 상자 하나? 자, 백이십 연차. 좀 나와! <laughs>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백삼십 연차. 아니, 어떻게 확정 한 번이 안 뜨냐? 백삼십 연차. 흰색 상자 좀 주세요, 흰색. 떴다. 와, 여, 여기서 먹어야죠. 아, 진짜 여기서 나와야 돼. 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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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야. 아, 테마사 미야. 아, 획득. 사만 개 좀 넘었었죠. 한 삼만 오천 개 정도 썼네요. 여튼 다들 테마사 미야 저보다 빠르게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끝.